안녕하세요. 우림보TV의 우진입니다. 제가 오늘 할 콘텐츠는 바로 과학실험입니다. 과학실험 중에서 무엇을 할 것이냐면 바로 오줌 싸개 인형이 오줌을 쌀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리를 알아봅시다. 네, 바로 실험 들어가죠. 네, 실험복 입고 오겠습니다. 네, 바로 준비했습니다. 준비물에는 먼저 오줌 싸개 인형과 그리고 차가운 물, 그리고 이렇게 뜨거운 물까지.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네, 그리고 이렇게 나무젓가락, 그리고 쟁반, 수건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실험에 들어갈 텐데요. 먼저 이 인형을 뜨거운 물에 넣습니다. 넣고 이 인형이 잠길 때까지 넣고 10초 기다립니다. 네, 이제 10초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차가운 물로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10초. 네, 이제 이렇게 10초를 하고 빼줍니다. 그리고 차가운 물은 치우고 다음으로 이 뜨거운 물을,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운 물을 이렇게 인형 위에 부어줍니다. 부으면 이렇게 오줌 나갑니다. 나가요, 나가. 왜 안 나가? 이제 나오질 않나봐요. 이제 다시 뜨거운 물을 준비하고 차가운 물을 준비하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실험을 아주 잘 보셨죠? 네, 이 인형이 오줌을 싸는 걸 아주 잘 보셨을 겁니다. 네, 여기 이 인형을 뜨거운 물에 10초 담갔다가 빼고, 그리고 여기 차가운 물에 10초 담갔다가 빼서 다시 여기다 두고 뜨거운 물을 부었잖아요. 그래서 오줌이 나왔어요. 네, 완전 잘 보셨을 겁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진짜 뜨겁습니다. 아, 뜨거라. 네, 이렇게 오늘은 실험을 해봤는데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잠깐! 네, 오늘 어떻게 이 인형이 오줌을 쌌냐 이거죠. 그 원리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속이 비어있는 오줌 싸개 인형을 뜨거운 물에 넣으면 공기 부피가 팽창해요. 팽창해서 구멍으로 공기가 나오고, 차가운 물에 넣으면 공기 부피가 감소해서 구멍으로 물이 들어가요. 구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인형 머리 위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공기 부피가 팽창해서 안으로 들어왔던 물을 밀어내므로 밖으로 나오면 오줌을 싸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이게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뜨거운 물에 넣으면 이 공기 부피가 팽창한다는 뜻이에요. 여기 안에 아무것도 속이 비어 있어요. 속이 비어 있는데 뜨거운 물에 넣으면 공기 부피가 팽창해요. 팽창한다는 뜻이고, 그리고 또 여기 넣었다가 차가운 물에 넣으면 이 공기 부피가 축소, 감소해요. 감소. 감소를 하여서 다시 여기다 올려놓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또 안에 있던 공기 부피가 팽창해서 안에 있던 차가운 물을 밖으로 빼내는 거예요. 부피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팽창하면서 안에 있던 물들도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구멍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그리고 네, 이렇게 저는 이 아따 뜨거워랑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네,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우림보의 우진이었습니다. 안녕!